What's up, Manila? I'm in Manila right now. I had a concert right before. Yeah. Today, I'm really touched because of EXO-L Manila. Yeah, I had dinner after the concert. Why not sleep yet? Because I, I watched my concert, my tonight's concert. I monitored my concert. That's why I, I came. I Brazil loves you. Please come here. Yeah, I wanna go to, uh, South America, Chile, Mexico. EXO went to Chile and Mexico, not Brazil. Mm, if, if I have chance, I wanna go to America, North America, South America, both of them. I really miss you. Yeah, can't I can't wait to see you in London. Me too. Europe tour will be will be started on September.
Ah, yeah, I missed you in Greece. Yeah, I really hope to go to <laughs> Greece. I think there's there there's will be there will be opportunity to go to Greece. Please wait for EXO and SUHO. 인도네시아도 가죠. 네, 아무. 네, come to Sydney. 아, 진짜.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리아도 가고 싶, 오스트레일리아도 가고 싶, 오스, 오스트레일리아도 가고 싶고. 네, 오늘 마닐라에서 첫 번째 월드 투어를 했는데 너무 좋았어서 제가 왔습니다. 네, 전 세계에 있는 어, 엑소엘 여러분들, 곧 콘서트를 제가 또 하러 갈 텐데 여러분들 어, 파이팅! 기대해 보겠습니다. 코스타리카, 멕시코. Were you able to eat Jollibee? Jakarta, Indonesia, Indonesia. 네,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늘, 어, 인, 아, 오늘 필리핀 팬분들이 또 이벤트도 해주시고, 그 Grey Suit 부를 때 또 노란색 튤립을 또 들어주시고, 오늘은 제가 보니까 좋았던 거는 Alright Alright 할 때 제가 부채를 들면서 이렇게 <laughs> 노래 불렀던 거랑 이리 온을 좀 쉽게 불렀던 것 같아요. 편하게. 더 다음 콘서트에 계속해서 develop해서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 네. 근데 무엇보다도 근데 콘서트는 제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함께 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있어야지 또 무대를 잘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관객분들, 엑소엘 분들이 Have you visited Florida before? I haven't visited. 제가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인데 플로, 플로리다. 보통 엘에이 쪽으로 가니까요. 다음에 한번 플로리다에. 아무튼 이게 팬분들이 같이 즐겨주셔야지 확실히 제 콘서트는 특히나 이제 뭐 댄서들과 함께 막 춤추고 그런 건 또 아니라서 팬분들이 어떻게 호흡하나에 따라서 그날 공연이 어떻게 그날 공연의 흥망성쇠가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수호 밴드도 너무 잘해줬고 전 세계를 하면서 어, 수호의 밴드 사운드의 매력을 좀 여러분들께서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특히 오늘 마닐라에 오신 팬분들도 밴드 사운드의 매력을 느끼셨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자러 갈게요. 지금 화장도 못 지우고, 응? 샤워도 못하고 콘서트 모니터링을. 아, 오늘 어떤 분께서 프로포즈 했던데 봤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리고 사랑하자가 이렇게 좋은 곡이라니 참 너무 행복하네요. 그리고 어 무슨 말을 했더라? 아무튼 우리 필리핀 팬분들 너무 고맙고, 하, 곧 또 다른 도시들, 다른 나라들 갔다가 또 오겠습니다. 필리핀에 진짜 많이 왔어요. 진짜로. 정말 항상 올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추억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Mahal kita 목이 점점 쉬고 있습니다. Mahal kita, Philippines, love you. See you next time. 여러분 얼른 자요. 코 자요. 투어 파이팅. 네, 조만간 다들 만나길 또 기약하면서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Have a good night. Love you guys. 아, 지금 아까 사랑하자 축, 그 프로포즈 영상 봤다고 한 거. 네, 오늘 저한테도 되게 의미 있는, 더, 더 의미 있는 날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결혼 축하드리고 예쁜 아들, 딸, 엑소같이 예쁜 아들, 딸 낳으시길 제가 또 기원하겠습니다. 사랑하자. 안녕.